뭐 흥분했어. 강사님 진짜 저 라이브 보고 싶은 것도 참고 진짜 알림저도 못 누르는 괴로움을 견디고 강사님이 공부하러 가라고 한 뒤 국가직 달렸는데 구십오 점 맞았어요. 십칠 번 하나 틀리고 평균 구십일로 이번 행정학에서 구십오 점을 맞았다. 아, 이건 뭐 행정학 뭐 거의 신의 경지에 <laughs> 다다른 거죠. 십칠 번도 둘 중에 찍은 거니까 십칠 번은 두 개는 소거할 수 있잖아요. 십칠 번 두 개 소거하고 둘 중에 찍었으니까 뭐 거의 뭐 반절을 맞춘 거나 마찬가지. 진짜 이 악물고 했어요. 제가 새해 복은 본인이 만드는 거다 라고 제 새해 초에 말씀에 말씀드렸는데 그 말 잘 실천하셨네요. 자, 여러분들 뭐 새해가 될 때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덕담하는데, 자, 새해 복이든 어떤 복이든 다 본인이 만드는 겁니다. 어, 누가 안 줘요? 어, 덕담은 덕담일 뿐이야. 누가 안 줘? 젠틀 큐티정님처럼 이렇게 보세요. 어, 지금 이번 시험에서 좀 아쉬운 분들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행정학 구십오 점 맞고 평균 구십일 점 맞아도 합격하는 분들 보면은 참았어요. 견뎠어요. 참았어요. 견뎠어요. 달렸어요. 악물고 했어요. 새해 복을 내가 만들었어요. 다르죠, 뭔가? 자, 이렇게 해야, 마지막까지 이렇게 해야 후회 남기지 않고 합격 가능성도 훨씬 올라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뭐 최선을 다한다고 해서 무조건 합격하는 건 아니에요. 무조건 합격하니까 최선을 다하는 거 아니라 그랬죠. 혹시 늦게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이미 불합격으로 끝났기 때문에, 지금 불합격한 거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려고, 최, 최선을 다해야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애초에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최선을 다하다 보면 합격도 하는 거고요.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지방직까지 시간이 충분해요. 어, 지방직에서 또 점수를 올려봅시다. 역시, 그러니까 제가 하라는 그대로 실천하는 분들은 고득점을 맞고 와. 구십오 점 맞은 젠틀 큐티정님, 외우지 말라는 거 안 보고, 범위 양 안 늘리고, 중요한 것부터 조져야 내가 이긴다 생각만 하고, 기출 안에서만 훈련했어요. 또, 아, 훈련한 게 아니네. 훈련, 훈련했어요. 훈련, 훈련했어요. 강사님께서 늘 강조하는 말만 들어도 성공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라는 대로 실천하는 분들은 결과물이 이렇게 나옵니다. 물론 아직 공부 기간이 짧은 분들, 반복 횟수가 부족한 분들은 아직은 아쉽지. 어, 그분들은 앞으로 더 반복해 가면 돼요. 근데 저랑 함께하는 분들은 뭐 제가 하라는 대로 잘 실천하고 있겠지만 객관식 행정학 시험에 맞지 않게 잘못 공부하신 분들이 아쉬운 거죠. 물론 뭐 모두가 합격하는 시험은 아니니까 뭐 저는 제 제자를 합격시키면 되는 거긴 하지만 뭐 가르쳐주는 입장에서 아쉽지. 자, 아이고 이규성님도 고생 많았습니다. 역시 선생님 말대로 딱 맞출 것만 맞추고 틀릴 것만 틀려서 팔십오 점 나오고 지금 확실권보다 높아요. 음, 오늘 합격생들의 이 생생한 증언들, 이번에 조금 아쉬웠던 분들은 꼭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절대로 불안감에 휘둘리지 마시고 맞출 것만 맞추면 되는 거예요. 왜? 어차피 생소한 문제가 많이 나오면 모든 수험생들의 점수가 떨어집니다.
근데 맞출 것만 딱 맞추고 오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잘 보는 거죠. 제가 맨날 말하지만 완벽해야 합격하는 게 아니에요. 다른 수험생보다 앞서면 합격하는 겁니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어, 아, 시험 보고 오신 분들 정말 고생 많았고, 어, 하루 이틀 정도는 잘 쉬시고, 그렇다고 뭐 너무 오래 쉬면 안 돼요. 뭐 길면 이, 삼 일, 이번 주 내에 복귀 잘 하시고, 어, 그리고 공부 계획 잘 잡고 또 파이팅을 달려봅시다. 지금 이제 합격생들 찾아오는 거 보면 부럽죠. 아직 합격이 확정된 건 아니지만 행정학 구십 점, 구십오 점 맞았다, 아, 이런 분들, 또 평균도 구십일 점으로서 합격 확실하다, 이런 분들 보면 부럽죠. 그분들 일단 먼저 축하를 해주세요. <laughs> 먼저 부러워하고 시샘하고, 시샘하고 뭐 질투하지 말고 일단 축하를 해주시고, 보낼 분들 빨리 보내줘야지. 그분들이 빨리빨리 가셔야 <laughs> 지방직에서 본인이 합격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분들의 실력이 어마어마해. 그죠? 그래서 그분들 축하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본인도 어, 그 합격생의 그 조언을 참고해서 실천하면 그 부러웠던 합격생이 되는 겁니다.